그냥 이 몸이 막 돌지 말고 동훈아. 그냥 땅 이렇게 땅 힘이 주먹을 하나를 때려도 충격 있게 때려야 되잖아. 그지? 땅, 팔만 딱 올리고 땅, 땅. 그냥 이 팔만 여기 팔하고 여기만 끊어치는 거야. 어? 땅, 땅. 그리고 발, 항상 이 다리 이렇게 움직여야 돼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몸이 쏠리면 안 돼. 항상 봐봐. 째, 땅 가볍게 이렇게. 가볍게 가잖아. 가볍게. 그, 그, 수, 수. 가볍게 올려도 되잖아. 이렇게 해도 되잖아. 어? 그 다음에 그냥 걸으면 되잖아. 그, 그냥 이렇게. 딱 이렇게. 힘있게 때려야지, 동훈아. 어, 그냥 이렇게 밀어치면 안 돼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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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, 이게 제일 중요해. 봐봐. 쫙 쓰잖아. 어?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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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게 이 힘을 기르라는 거야. 어? 아! 막 이렇게 이 몸을 흔들지 말고. 봐봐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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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. 한번 튀어 나가면 쭉 나가진잖아. 어? 그 다음에 쑥 맞아가 쭉 쓰다가 그냥 꽂아, 그냥. 상대방이 숙이고 들어와도 올려도, 아니면 여기서 그냥 올리든가, 아니면 이거 그냥 이렇게 치려면 안 돼, 뭔가. 키가 있어. 이명철이도 마찬가지잖아. 거의 훅을 안 걸어, 이제는. 그리고 황상명이도 막아봐. 한번 막잖아. 한 맞으면 그냥 그냥 잽이 들어오잖아. 완전 때리면 딱 해. 그냥 빠지려면 확실하게 빠지고 이렇게. 어? 딱 하려면 이렇게 딱 들어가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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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치는 거야. 몸을 막 흔들지 말고, 동훈아. 딱 같이 그냥 그냥 팔만 팔만 힘있게 땅! 딱 해서 중심을 잡아야지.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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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지? 무슨 말인지. 그리고 항상 잽을 두, 두, 그 들락날락 해, 이렇게. 자, 두, 딱. 이게, 이게, 이게 발이 움직여줘야지. 어? 같이 붙여갖고 하려고 생각하면 안 돼. 땅! 두, 두, 두. 이게 항상 이쪽, 이쪽, 이게 빨리, 그, 너 잘 피하잖아. 쑥쑥. 너 주먹이 빨라. 쑥 안 되면 그냥, 그냥 되잖아. 그냥, 너 요거처럼 막, 이렇게 하지. 이 중심 못 잡아, 중심도 못 잡은 상태에서 막 이렇게 하지 말라고, 누구나. 어? 중심을 발을 딱 잡고 한 방을 때려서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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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상명이처럼, 어? 이명철처럼, 어? 딱 해서 막으려면 땅! 땅! 그냥 이 팔만 가지고 힘을 길러야 되구나. 어깨를 가지고 힘을 때리는 건 아니야. 상대를 때리면 어깨 힘이 들어가면 주먹도 안 나오고 네 몸 자세도 틀려져. 그러니까 몸의 안정된 자세를 잡아야 땅! 빵! 부셔! 빵! 이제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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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쳐야지. 어?
항상 자세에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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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이렇게 움직이면서 카메라 올려, 툭, 툭, 툭. 그냥 쏘, 이거를. 상대가 들어오면 딱 꽂아. 그냥 꽂아야 돼, 이게. 이걸, 이게 안 나가, 너는. 안 나가는 이유를 모르겠어. 이걸 빨리, 이게 몸에 숙달이 돼야 돼. 그러니까 몸이 이게 쏠리면 왼손이 안 나가, 누구나. 그러니까 몸이 안정된 자세에서. 봐봐. 빵빵 하고 자연적으로 나가잖아. 그치? 이게 제일 중요해, 이게. 황상명이나 이명철이 봐봐봐. 그리고 우준이, 우진이 봐봐. 때리면 그냥, 그냥 뜯어. 그냥 몸을 막 힘들지 말고 노나. 어? 빵! 쭉 가다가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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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잖아. 아빠는 지금 나이가 있어서 안 되지만 네가 힘을 기르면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 그 자세를 봐봐. 툭툭 하면서도 딱 중심을 딱 잡아. 딱 해. 중심을 잡아야 돼, 이게. 중심을 잡지 않으면 주저때 안 돼. 너는 맨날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게 쓰러지잖아. 어? 중심을 잡고 딱 중심 딱 잡아, 그렇게. 빵! 이게 항상 이게 움직여야 돼, 이게. 봐봐. 더, 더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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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봐봐, 진짜, 그치? 어? 네가 자세를 어떤 자세를 갖든 간에. 빵! 아, 딱. 이 발을 항상 움직여줘야 돼. 어. 이렇게. 이 뒷발을 그냥 어느 정도 다 조용하고. 어. 딱, 딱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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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되잖아. 어? 그 다음에 빵! 빵! 그래서 이 다리를 중심을 잡아주고 해야 돼. 빵! 빵! 그래? 막 미쳐갖고, 막 이렇게 하지 마. 이 실력도 늘, 늘지도 않아, 동훈아. 그러니까 몸이 앞으로 쏠려서 때리면 절대 안 돼. 너는 항상 지금도 그래. 와서 때리면 이게 안 나가. 왼손이 안 나간다고. 황상명이하고 이명철이하고 우진이는 안 그러잖아, 동훈아. 어? 따, 아, 후, 아, 어, 어, 빠방, 때리고, 빠방, 때리고, 주먹이 나간단 말이야. 빠방, 아, 아, 이게 안정된 자세니까, 이게. 이게 압이 몸이 안 쏠리니까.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따라가면서 정수. 이 몸이 주, 중요한 거야, 지금. 쌍, 쌍, 이렇게, 이렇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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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, 어, 딱 올려, 그냥 파봐. 아, 딱. 깨워 줄 때도 마찬가지야. 아, 아, 이거 두, 두 개 다 빵 찍어야 돼. 빵, 빵 찍으면 되잖아. 그지? 너는 이게, 이게 뭐냐? 어? 이게 아니야. 어? 아! 가볍, 가볍게. 후.